설렘 반, 긴장 반이었는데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아, 이제 시작이구나 하는 느낌? <laughs>
저희가 열심히 라오어 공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의사소통이 좀 안 돼서 힘들었어요.
라오스 친구들과 함께 나무를 심으려고 모였는데요. 환경보호와 마을에 경제적 이득을 줄 수 있는 아보카도와 망고나무를 심으려고 모였습니다.
쓰고 남은 페트병을 이용해서 소원 물병을 만들어가지고 다 같이 그 물병을 모아서 트리를 만드는 수업을 진행했었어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아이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말로 설명하기다 보다는 노래를 통해서 양치질의 방법이나 중요성을 설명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확실히 노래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더라고요.
저희가 양치 교육을 진행하기 위해서 가져갔던 칫솔이 어른용 칫솔이고 새 칫솔이다 보니까 입안이 약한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되게 거칠었나 봐요. 사용하다가 중간에 입안을 다친 친구들이 많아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어요.
아침에 간단한 체조를 시작으로 체온, 혈압, 혈당에 대해 주민분들에게 간략히 설명해드리고 측정해드렸습니다.
매직으로 그림을 그린 지퍼백 안에 흰색 손전등 모양의 부채를 집어넣어서 마치 손전등을 비춘 듯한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선생님들께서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라고 칭찬해주셔서 열심히 찾아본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종이컵을 팔찌 모양으로 잘라서 자유롭게 꾸미는 활동과 페트병을 꾸민 다음 자갈을 넣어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마라카스를 만드는 활동을 했습니다.
체육교육에서 태권도랑 숫자에 맞춰서 모여라 게임을 진행했는데요. 기합 소리를 누가 더 크게 하려고 대결하는 모습이 되게 귀여웠습니다.
오늘은 문화교류 날이었는데요. 태권도, 케이팝 댄스, 합창, 밴드 공연과 같이 한국의 문화를 보여주고 라오스 친구들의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라오스 친구들이 노래를 진짜 잘해요.
네, 우리 단원들이 다들 옆에서 보니까 밝은 표정으로 재미있게 문화 공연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제가 그새 아이들과 너무 정이 많이 들어서 헤어지는 게 많이 아쉬웠는데 그런 눈물을 흘리는 저를 보고 오히려 저의 눈물을 닦아주고 많이 달래주더라고요. 예쁜 추억만 남겨준 아이들에게 너무너무 고맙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라오스 A팀 단원들과 함께여서 행복했고 즐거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네!
컵잘 랄라이!